순둥아, 안녕.
순둥이 이세네.
어이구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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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물 흘려갖고, 눈에, <laughs> 야, 너 마스카라 다 지워졌다.
어, 눈물 흘려서.
어? 너 마스카라가 다 지워졌어. 야, 이거 겁나갖고 뒤로 빠지는 거 봐, 순둥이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아이고야, 순둥아. 왜, 왜 엉덩이를 왜 내밀어? 꼬리 흔들고 있다고? 반갑다고. 어, 그래. 어우, 순둥아. 세상에. 어우, 순한 거 봐.
음, 되게 순하다.
세상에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 <laughs> 오야, 오야, 오야. 어, 엉덩이.
이게 진돗개 종류 같은데, 얘?
어, <laughs> 아우, 귀여워. 아, 세상에. 이 순한 거 봐.
음,
어우, 귀여워. 순해. 그래도 깨끗한 애가.
음,
깨끗해. 어우, 귀여워. <laughs> 만져주라고.
음.
그래, 그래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우, 귀여워, 아우, 귀여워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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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애수 귀여운 건.